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트롯 챔피언 어워즈의 수상자를 가리는 팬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한 해 동안 트롯계를 빛냈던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이천이십오 트롯 챔피언 어워즈를 향한 관심이 고조되는 가운데 팬들의 손으로 직접 뽑는 톱십, 올해의 남자 가수, 올해의 여자 가수, 올해의 라이징 부문의 투표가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올해 트롯 챔피언을 빛낸 십 인에게 수여되는 톱십 부문은 김수찬, 마이진, 박서진, 손태진, 장민호 등이 후보로 이름을 올렸으며 한 해 동안 두드러진 활약을 펼친 남녀 가수에게 수여되는 올해의 남녀 가수상 후보로는 남자 부문에는 박서진, 손태진, 장민호 등이, 여자 부문에는 김다현, 김태연, 마이진 등이 각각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한 트롯 챔피언을 통해 두각을 드러내며 향후 성장이 기대되는 올해의 라이징 부문에는 박지후, 최윤환, 최재명 등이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각 부문 후보는 트롯 챔피언의 한 해 동안 성적을 반영하여 결정됐습니다. 톱십은 총 서른 명의 후보가 이름을 올린 만큼 각 팬덤의 막강한 화력으로 순위가 계속 뒤바뀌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의 남자 가수, 올해의 여자 가수 부문에는 각 한 명에게 수여되는 상인 만큼 수상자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고조되며 특히 팬 투표 백 퍼센트로 최종 결과가 결정되는 올해의 라이징 부문은 일 위와 이 위 간의 격차가 수시로 변하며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삼일 목 시작된 이천이십오 트롯 챔피언 어워즈 팬 투표는 셀럽 챔프 앱에서 진행되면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 자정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투표 참여와 각 부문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셀럽 챔프 앱에서 확인할 수 있다. 각 부문 수상자에게는 트로피가 수여되며 더불어 특별 무대도 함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수상 결과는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엠비씨 오엔 트롯 챔피언을 통해 공개됩니다. 투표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